요즘 마늘과 양파 수확철을 맞아 농촌에서는 손 하나가 아쉬울 때인데요. 올해도 지자체마다 떠들썩하게 공무원 일손 돕기를 홍보하지만은 정작 현장에서는 찾아보기 힘들다고 합니다. 엄지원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그늘 한점 없는 한낮의 뙤약볕 아래 일흔이 넘은 할머니들이 마늘 수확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마늘과 양파 수확은 이번 주를 정점으로 장마철 이전인 이달 말까지 이뤄지는데 지역마다 일손이 크게 부족한 상황입니다. 일당의 식사와 교통비까지 일 인당 팔만 원씩 얹어줘도 인력난은 여전합니다. 여기에 가격 하락까지 더해 농가마다 이중고를 겪고 있습니다.
아이고 힘들지요. 하늘의 별따기입니다. 한 오십 퍼센트밖에 못 구해요. 없다는데 뭐 사람이요, 아주.
때문에 지자체마다 지난 오월부터 일손돕기에 공무원 인력을 투입하고 있지만 비교적 일이 수월한 과수 적과 작업에 인력 대부분이 쏠리면서 양파 마늘 농가는 어려움을 호소하고 있습니다.
안 도와주던데. 없어. 여긴 하나도 없어. 딴 데 뭐 참말로 같은 동 힘 많이 들지요. 죽을 지경이지.
현재 일손 지원 정책이 한곳에만 지원하는 것으로 그치다 보니 쉬운 곳으로 공무원들이 몰리면서 농촌 일손 돕기의 취지가 흐려지고 있습니다.
기간은 짧긴 짧고 또 이게 면적도 얼마 안 되고요. 마늘 양파가. 그런 이제 뭐 일손 부족하다. 그런 어쩔 수 없는 매년 일어나는 현상이에요.
일손 부족 농가에게 실질적인 도움을 주기 위해서는 한 작목만 선택해 지원할 것이 아니라 복수의 작목을 지원하도록 하는 탄력적인 시책이 요구되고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엄지원입니다.